두 명 모두 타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. 아니, 엘리베이터 말이요. 두 명 모두 타기가 좀 어렵다고. 여기 뒤에 공사한다고 자재 같은 걸 적재해놔서 공간이 없어요. 그럼 이렇게 합시다. 내가 먼저 올라가서 배달하고 올 테니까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세요. 아, 같이 못한다니까. 엘리베이터가 생각보다 좁아요. 뭐? 동업자 정신? 이 양반이 말이 된다더라. 당신이 먼저 화내고 지랄했는데 무슨 동업자 정신 운운이야? 당신 먼저 시작한 거 아니요? 아니, 택배 보내려고 엘리베이터 좀 잡은 거 가지고 뭔 욕을 그렇게. 아, 이게 다 저기 놓여있는 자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긴 일이잖아요. 이봐요. 나도 밀린 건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뭐 당일 배송 안 되니까 뭐 돈 물어내라, 심야 배송해라, 위에서 아주 지랄들이라고요. 그 알만한 사람이 말이야. 아이.